정말 이 십오 절 말씀과 같이 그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나에게 나의 인생 가운데서 행하신 그 기적으로 말미암아 이 하나님을 찬송하는 그러한 삶을 살고 계십니까? 우리에게 응답이 있을 때, 문제가 해결될 때, 좋은 일이 유지될 때, 평안이 지속될 때 어, 감사하고 기뻐할지언정 정말 문제와 그런 갈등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부르짖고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그런 참 믿음이 있는지 한번 점검해 봐야 되겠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 그런 이야기를 간혹 듣는데요. 하나님이 이 문제를 허락하셔서 라고 어떻게 보면 하나님 핑계 댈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물론 그렇습니다. 이는 하나님이 모든 일, 모든 눈에 보이는 것, 일어난 그 상황과 그러한 문제들은 물론 하나님의 절대 계획 속에서 그 철저한 시간표 가운데서 이루어진 것이 맞는데, 또는요, 내가 그렇게 초래한 것도 있습니다. 이러한 갈등을 만난 것, 문제를 만난 것, 이런 상황에 처해진 것, 놓여진 것을 내가 초래한 것이 있는데, 내가 그렇게 초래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은 이제 뒷전이고 잊혀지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허락하셨다. 이 가운데서 어떻게 어, 어떤 계획을 갖고 계실까? 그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이 문제를 건너가기를, 빨리 해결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이렇게 묻게 되는데요. 그 가운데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나의 갱신할 것을 찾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나를 어, 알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상황에 놓여진 것, 처해진 것, 만나고 싶지 아니하는 이런 갈등과 그러한 일들은 어쩌면 내가 그렇게 초래한 경우들도 상당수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생들로 하여금 근심하고 고심하고 늘 문제 속에서 갈등하는 것을 원치 않으시거든요. 우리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은혜 주기를 원하시고 또 인자하심을 드러내기를 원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이 이러한 하나님이다, 이러한 아버지임을 알려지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나 어, 그 문제와 갈등과 상황들은 늘 우리 인생 속에 있잖아요. 그래서 눈물 흘리고 하나님께 호소하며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면서 왜 이러한 문제를 내게, 왜 이러한 상황이, 하나님이여 도대체 무슨 계획과 무슨 일이 있으십니까? 하면서 이렇게 많이 묻는데요. 내가 이런 것들을 결과가 오게끔 한, 초래한 그런 영적상태, 좀 점검이 돼야 되겠고, 어, 그렇게 늘 그런 영적 상태를 놓여지게끔 아무런 자각 없이 그러한 상태 속에서 있었던 나를 한번 돌이켜 봐야 되겠습니다. 그것이 아니라면 어, 정말 그것이 아닌 문제를 만났다. 내가 초래한 문제 말고 내가 이렇게 해왔기 때문에 그 결과로 일어난 그러한 사건과 갈등 말고 다른 문제들 또한 있습니다. 그 문제들은 분명히 하나님이 이는 하나님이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철저한 그런 시간표 속에서 하나님의 그 절대 주권을 인정하는 가운데에 정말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될 그런 문제들이 있죠. 문제와 갈등과 그러한 상황과 일들을 만나면서 결국은 하나님은요, 뭘 알고 어, 싶어 하실까요? 내가 나에게 무엇을 알고자 하실까요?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고 인자한 하나님이시며 기적의 하나님이시잖아요. 이 하나님을 우리는 만났거든요. 그 만남 가운데에 정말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만 경외하고 하나님만 부르짖으며 하나님께만 이십사 했는데 만난 문제가 있다. 그러면 정말 어, 큰 문제를 만난 사람일수록 또 응답이 더딘 사람일수록 오는 그런 축복과 또한 하나님의 그 계획이 크다라고 전도자는 말씀하십니다. 한 가지 계속 지속적인 기도가 응답이 이루어지지 아니하고 몇 년, 몇십 년 계속 하나님께서 묵묵부답이시고 또 예기치 아니하는, 내가 초래하지 아니한 그러한 문제들을 만났을 때에 정말 그 사람에 대한, 가정에 대한, 교회에 대한 큰 계획과 하나님의 그런 시간표가 있는 것을 또한 우리는 찾아야 되겠습니다. 결국은 그러한 문제와 사건과 갈등 속에서 또 묵묵부답인, 묵묵답인 것 같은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요, 계속 말씀 속에서 강단 속에서 알려주고 계시거든요. 결국은 내가 문제 해결에 위해서, 받기 위해서, 또한 이러한 일들이 넘어갔으니, 또한 이러한 내가 원하는 응답들이 왔으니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것이 아니라 결과를 보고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이 아니고요. 결과 이전에, 내가 하나님을 인지하기도 전에 처음부터 하나님은 나를 향한 정확한 계획을 두시고 이 언약을 여자의 후손이 와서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사단과 마귀와 귀신의 세력 때문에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처럼 되고자 했고, 결국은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인 그 문제 속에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과 원수되고 하나님과 가까워지지 못하고 하나님과 더 이상 화해되지 못할 그런 원수의 신분 가운데서 질질질 끌려다니는 그 가운데에 나를 그 속에서 건져내시고 그 운명에서 사주팔자에서 나를 빼어내시고 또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속량하시기를 작정하시사 창세전부터 이미 나에 대한 구원의 계획을 하나님께서는 염두에 두시고 계획하시고 그 시간표 속에서 하나님의 때에 내가 그리스도를 만난 것, 이것은요, 어떠한 우리가 정말 내 눈앞에 있는 사건, 갈등, 문제, 상황, 여기에 대한 문제 해결을 받기 위해서 내가 급급하고 막 기도하고 호소하고 부르짖고 이 기쁨보다 더 큰 기쁨이 사실상 나에게 지금 이미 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전도자 목사님께서도 그런 말씀 하시잖아요. 응답이 없어도 괜찮다. 찬송가를 많이 지은 크리스토비 보십시오. 안 보여도 상관없다. 안인숙 여사 말씀하시면서 죽어도 괜찮다. 또 성경에 나와 있는 많은 선지자들과 증인들은 이야기하기를, 고백하기를 죽어도 괜찮다. 문제 해결이 되지 않느냐, 아니하여도 괜찮다. 이미 우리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완벽한 계획 속에서 영원한 언약 속에서 나를 염두에 두고 나를 계획하시고 지으시고 함께 하시니 그것으로 족하다라고 계속 그 증인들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이 증인들, 앞선 선지자들, 앞선 자들의 그 믿음과 신앙과 고백들이요, 사실상 우리의 삶 속에서 고백되어야 되겠습니다. 근데 쉽지가 않아요. 문제가 오고 갈등이 오면요, 다른 사람들은 공감하지 못하고 동감하지 못하고 교감하지 못할지라도 정말 나는 속에서 끙끙 앓고 이것으로 힘들어하고 갈등 겪고 또 이러한 문제와 상황 때문에 전도자의 옷을 벗어버리고 싶고 뒷걸음질치고 싶고 주저앉고 싶고 이탈하고 싶잖아요. 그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계속 인자하심을 끊임없이 내비치시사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 것, 이것을 정말 알기를 원하시거든요. 하나님의 최종 목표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 것을 내가 인지하는 것. 그러면요, 하나님 이전에 아버지시거든요. 아버지가 사랑하는 그 자녀들, 아들과 딸과 함께하고 품고 보호하며 주시하고 또 함께하는 것을 그 자녀들이 그 사랑과 인자심과 자비와 은혜를 알아주기를 원하잖아요. 내가 너를 이렇게 사랑한다. 내 눈에는 너, 너희들은 이렇게 보배롭다. 이렇게 존귀하다. 그 어떤 누구보다 소중한 존재이다. 정말 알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아버지의 마음을 우리는 이제는 그 아버지의 마음을 동감하고 교감하고 인지하며 나에게 주신 베푸신 그 은혜, 주신 복음으로 인해서 참 감사하고 참 기뻐하며 또 바른 기도 제목 가지고 쉬지 않고 기도의 이십사를 해드리겠습니다. 우리 삶 속에서 문제와 갈등과 일들을 만납니다. 그 속에서 하나님은 하나님을 자신을 알기를 원하시고 나와 함께 하시고 보호하시며 인도하신 것을 알기를 원하시며 이러한 하나님이심을 알아주기를 원하시고 눈치채기를 원하시고 인지하기를 원하시는 가운데에 이 문제와 사건에 집중할 것이 아니고 나를 통한 하나님의 그 계획, 나를 통한 이루실 그 언약, 나와 우리 가정과 교회에게 주신 이 문제와 사건 뒤에 숨겨진 영적 축복들을 우리가 소망하며 꿈꾸며 한결같이 이 언약의 여정을 걸어가야 되겠습니다. 결국은 사단은 이러한 저러한 일들과 틈과 사건과 갈등을 통해서 결국은 나의 신분과 권세를 알지 못하도록 내가 집중하고 내가 이십사 할 것을 내 문제 속으로 정말 이 시대 문제 가운데서 서서 시대 문제를 보지 아니하고 하나님 떠난 이 시대, 그러나 이 시대를 하나님은 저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멸망시키지 아니하시고 시대를 향해서 끊임없이 나를 사랑하셨던 것처럼 시대를 사랑하시거든요. 나에게 인자하심을 베푸셨던 것처럼 이 세상에도 여전히 인자하심을 베푸기를 원하십니다. 나에게 그 기적을, 기적을 행하셨던 것처럼 이 하나님이 없다 말하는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온갖 욕을 먹어야 되는 그런 인류 세상 사람들, 인간들을요, 이들을 향해서 여전히 기적을 행하기를 원하시는 이 하나님의 아버지의 마음을 안다면 정말 내가 주저앉고 뒷걸음질치며 정말 나의 이 언약의 여정을 정말 포기하고 싶더라도 아버지의 마음을 안다면요, 여전히 아버지께서 나에게 말씀을 통해서 계속 가르치시고 보호하시고 지키시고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기를 원하시고 권세를 사용하기를 원하시고 신분을 누리기를 원하시며 이것이 이 기쁨과 감사와 생명력과 참 영적인 힘과 참 치유의 능력이 이제는 세상을 향해서 빛을 비추기를 원하신다는 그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문제 속에서 주저앉을 사람들이 아닙니다. 헤맬 사람들이 아니고 또 미래와 장래일과 그런 앞날에 대해서 예기치 못하고 불투명하지, 불투명한 그런 세상을 향해서 인생사에서 어렵다, 힘들다, 그리고 염려와 불안에 떨 존재들이 아니고요. 우리가 가는 길은요, 올곧은 길입니다. 내가 생각할 때에 더딘 것 같고 안 되는 것 같고 뭔가 늦춰지는 것 같고 뭔가 힘든 것 같지만 하나님은요, 이 언약을 성취하시기 위해서 영원 전부터 영원까지 계신 하나님께서 창세 전부터 계획해 두시고 염두에 두시고 말씀하시사 이 세상에 향한 그 빛을요 처음부터 비추시고 계셨어요. 그리고 비추신 이 길 따라서 하나님은 언약을 성취하시기 위해서 올곧게 일직선, 그저 하나님은요 주저함과 더딤 없이 쭉 가십니다. 그 언약의 여정 편에 우리는 편승하여서 쭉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직은 세상이 지금도 여전히 하나님이 없다 말하며 정말 그 흑암 문화와 세상과 능력은요 거대해지고 정말 여리고성과 같이 견고하고 단단해 보이나 하나님은 한순간, 한순간이거든요. 한순간 한 사람과 한 가정과 교회를 통해서 얼마든지 얼마든지 그것들을 무너뜨리고 얼마든지 넘어서며 얼마든지 어떠한 세력도 상관없이 말씀과 선지자들과 증인들이 행하셨던 그 기적들을 보면요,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기적과 이적과 하나님의 능력을 보이시고 드러내시면서 결국은 하나님 살아계심을 보이시거든요. 하나님은 이 언약을 성취하시기 위해서 결코 손해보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는 믿지는 그러한 장사, 손해보는 일에 우리 인생을 투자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분명한, 성공된, 보장된, 확실한 이 언약의 성취의 여정 그 편에선 그 가운데서 우리가 늘 지금의 상황 가운데서도 문제 가운데서도 정말 감사하고 기뻐하고 나를 통해 이 하나님을 드러내실 이 하나님께 찬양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에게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합심하여 기도드리겠습니다. 내가 무엇이건데 세상 기준에서는 아무 가치가 없고 또 내 기준에서는 내가 나를 평가할 때 정말 무능력한 존재이지만 하나님의 능력이 있으시고 하나님께서 기적을 베푸시는 하나님이시며 그 하나님의 능력은 무한대인 하나님이 바로 나와 우리 가정과 우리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일 가운데서 정말 문제를 보면서 낙망할 것이 아니고 하나님 보면서 감사하고 상황에 처한 그러한 일들을 통해서 책망할 것이 아니고 기적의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을 통해서 힘을 얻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 김효은 사모님과 그 태에 있는 필립, 하나님께 정말 기적을 베푸셨어요. 이 시대에 하나님이 없다 말하는 시대, 정말 하나님을 증거하며 하나님을 드러내며 나타내는 그런 가정과 렘넌트로 쓰임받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고 기적을 지금 행하여 주시옵소서. 합심하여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정확한 복음 가운데서 정확한 미래를 바라보며 하나님 분명하며 정확하며 사실이며 하나님 영원한 이 복음과 또한 언약을 주심이 이 안에서 주님 감사하고 기뻐.